민수가 나하고 지금 여기 살아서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 했잖아. 내가 민수하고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면?
어디로 가게?
그냥 물어보는 거야. 뭐 계획이 있거나 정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.
네가 만약에 내가 여기서 살고 있는데 네가 만약에 이민을 가잖아? 그러면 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 그때 가서 그때는 모르겠어. 따라갈 수 있을지 여기 계속 있을지 난 모르겠어.
오늘 왜 그래? 계속 짜증이 나 있는 것 같아서. 그냥 질문한 거야, 질문.
그런 질문은 내가 따라갔으면 좋겠어?
아니?
그럼 왜 그런 질문을 해?
아니, 내가 궁금한 건 떠보는 게 아니라 진짜 민수 생각해서 온다고 하는 건지 그냥 한국에서 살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서 그래.
떠보는 거야? 그 떠보는 거잖아, 그러면. 그게 떠보는 거 아니야? 내가 놀고 싶어서 나오는 거 같이 보여?
왜냐면 본인이 확실히 말을 안 하니까. 어.
하, 진짜.
아이고 참.
지금 감정이 곪을 대로 곪아가지고. 아, 오늘.
아, 참 진짜 연수 씨의 그 마음도 그 서운한 마음도 이해가 되고 일라이의 욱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도 이해가 되고.
근데 지금 왜냐면 서로 너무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예민할 시기이다 보니까 이게 막 마음처럼 얘기가 제대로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.
맞아. 본심이 직접적으로 전달이 안 된다 막.
맞아요, 맞아요.
아이고.